시무룩이 됐어. 우리 민지 왜 시무룩해? 어차.
아유, 예쁘네.
아, 예쁘네.
엄마가 밥 줄 거예요.
왜 시무룩이 됐어요?
카메라 있는 데서 민재 빵글빵글하고 웃어야지.
냠냠. 아침 먹으세요. 민지 아침 먹으세요. 냠냠.
<laughs> 맛이 없어. 브로콜리가 싫어. 어이구.
뜨거웠어? 뜨거웠어? 뜨거웠네.
아이고.
뜨거웠어. 깜짝 놀랐어.
미안해. 민재 미안해요.
미안해. 미안해, 살살 줄게. 뜨거웠어요. 들진 않았겠지, 설마? 그 정도는 아니지? 응? 엄마 하실게요. 이러세요.
맛이 없는 것 같아, 엄마. 브로콜리는 나랑 잘 안 맞아요. <laughs> 민재 멘붕이다, 멘붕.
많이 먹었지? 3일째 먹고 있는데 그래도? 그치? 오후엔 맛있는 거 줄게.
<laughs> 민재야, 냠냠, 냠냠.
밥이 좀 들어가니까 살겠다. 엄마, 맘마, 엄마, 맘마. 안녕? 안녕? 안녕?
왜 딴 데 봐?
못 본 척해.
못 본 척해. 왜 못 본 척해? 봤잖아. 봤지? 못 본 척. 안 보여. 안 보여? 안 보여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예쁘니. 아이고, 많이 먹었어, 벌써. 엄청 많이 먹었어.